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34장입니다. 출애굽기 34장 1절에서 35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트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엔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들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트리고 그들의 아세라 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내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 그 절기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 이는 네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모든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며 내 가축의 모든 처음 난 수컷인 소와 양도 다 그러하며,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유월절 제물을 아침까지 두지 말지며,
네 토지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 모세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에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시고 주 안에서 그 생명을 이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으로 저희를 가르치시며 주의 진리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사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구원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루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세우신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맛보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을 그렇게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십계명의 두 돌판 이야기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돌판은 사라졌습니다. 어떻게 사라졌죠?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섬김으로 인해서 모세가 그것을 보고 분노한 끝에 그것을 던졌죠. 그리고 그것을 가루를 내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시게 하였습니다. 첫 번째 돌판이 없어진 그 이유는 바로 그들이 하나님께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께서 가장 금하셨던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함으로 그 첫 번째 돌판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그 땅은 그들에게 허락하시겠지만 그들과 함께 가시지 않겠다, 하나님의 부재를 선언하시게 되죠. 그러자 모세가 회막에서 하나님께 중재의 기도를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소통하는 방식으로 구름 기둥으로 그들에게 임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가시겠다라고 다시 말씀하시게 되죠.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추구해야 되는 가장 삶의 우선순위는 바로 이 모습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임재해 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또한 성령으로 저희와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것이 바로 참된 부흥이요 또한 우리의 삶의 은혜임을 알고 그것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돌판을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만들라라고 말씀하시죠. 우리 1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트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돌판을 만드는데 누구에게 만들라라고 말씀하십니까? 모세에게 만들라라고 말씀합니다. 처음 판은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깎아서 친히 그것에 글을 쓰신 분이 하나님이셨죠. 하나님께서 친히 하셨다면 이제 두 번째 돌판은 하나님께서 거기에 사람이 해야 할 책임을 부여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내가 깨트린 그 처음 판을 다듬어 만들라라고 말씀하시고 그 판을 가져오면 하나님께서 그 판에 쓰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판을 두 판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두 판은 하나님의 그 십계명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십계명이 1계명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섬김에 대한 계명이라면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람 사이에서 어떻게 그 관계를 이루며 살아갈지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십계명의 내용이죠. 즉 하나님께서는 한 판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 방법을 말씀해 주신다면 다른 한 판에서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삶을 살아야 할지 기록해 주신다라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다시 언약을 맺으시는 모습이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맺으시기 전에 모세를 불러들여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은 뭐냐면 5절과 6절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 5절과 6절 말씀을 다 함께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5절과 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7절도 읽겠습니다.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먼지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다시 언약을 체결하시기에 앞서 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새겨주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강림하셔서 모세 옆에 서서 하나님의 이름을 말씀해 주시죠. 여호와라 여호와라 노하기를 더디하고 자비롭고 은혜가 많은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시죠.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시겠다, 하나님의 인자와 은혜를 나타내시겠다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십니다. 이 여호와라는 이름이 모세에게 출애굽기 3장에서 처음 말씀하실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자존하시는 하나님, 누군가에 예속되지 아니하고 전능하시고 영원 전부터 계셨던 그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선언하시면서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바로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죄를 용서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죄를 언제까지 용서해 주신다고 하세요? 천대까지 용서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러나 너희의 죄를 아주 면제하지는 않겠다. 아버지가 죄를 지으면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혹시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시면서 가계에 흐르는 저주에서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으실 거예요. 조상 때부터 지었던 죄를 정리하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그 가문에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주장을 하는 것인데요. 이 오늘 본문 말씀을 오해한 내용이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죄를 지으면 그 죄로 인해서 그 가족에게 벌을 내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대조적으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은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인데 너희의 죄를 그냥 면제하진 않겠다. 이것을 비교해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언제까지 베풀어요? 천대까지. 천대라는 것은 일반적인 산술로 한 대를 보통 30년을 잡으니까 3000년이 넘도록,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큰 수, 가장 오랫동안 영원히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다라는 의미예요. 하지만 너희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간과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죄를 지었을 때 그 죄 지은 자들에게 보응하시겠다라는 그 의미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의 죄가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죄를 어떻게 해주시겠다? 용서해 주시는데 영원히 천대까지 용서해 주시겠다라고 하신 말씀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에 그 전체적인 문맥이나 그 흐름을 읽지 아니하고 어느 한 구절에만 읽다 보면 그런 가계에 흐르는 저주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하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본래 하신 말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인자와 은혜가 많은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오늘 본문 이 구절에서 하고 있는 말씀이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자와 은혜가 많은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과 다시 언약을 맺으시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처음으로 언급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10절 말씀 우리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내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겠다. 이미 출애굽기 25장에서 언약식을 베푸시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다시 너희와 언약을 베풀고 이제까지 어느 나라에도 행하지 아니한 그 이적을 행함으로 세상 나라들이 너희를 바라보며 두려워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여 주심으로 그들 앞에 장애들을 제거하여 주시고 온전히 그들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너희의 앞에 있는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무찔러 주겠다. 아모리 사람, 가나안 사람, 그 다음에 헷 사람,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 여부스 사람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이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될 터인데 그들이 섬겼던 그 신들을 너희가 만들지 말고 그들을 섬기지 말라. 그들이 혹 너희를 초청하여서 그 제물을 먹자 할지라도 그것을 먹지 말고 너희들의 자녀도 그들에게 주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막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오직 너희가 의지하고 그들이 섬겨야 할 존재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신상을 만들지 말고 그들이 오직 하나님을 섬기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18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8절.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 그 절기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 이는 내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우상을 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여호와와 너희를 위해서 절기를 지키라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첫 번째 지켜야 될 절기는 바로 그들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던 그 일을 기억하며 무교절을 7일 동안 지키는 거죠. 그들이 초막을 짓고 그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그들이 본래 어떤 존재였는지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그 절기를 통하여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구원의 하나님을 기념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또한 기념해야 될 하나님의 절기는 그들이 첫 태생을 하나님께 드리며 곡식에 처음 익은 것, 초실절의 그 절기를 하나님 앞에서 드리라라고 말씀하죠. 엿새 동안 힘써 일하고 여섯째 날에는 너희가 밭을 갈 때든지 아니면 추수할 때든지 온전히 그 하나님께 쉼을 거두고 초실절을 지키라라고 말씀합니다. 또 수장절을 지켜서 너희가 거둔 것 그것을 하나님께 기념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그들의 양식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그들이 바라보고 의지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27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 돌판에 새겨질 내용들을 말씀해 주시면서 이야기하신 것은 내가 무엇을 하였다고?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다라고 다시 한번 반복해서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언약을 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그들이 지키고 하나님의 절기를 지킬 때에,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가 1년에 3번씩 하나님 앞에 찾아뵐 때에 이방 나라들이 그들을 넘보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이 바로 언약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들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과 그들의 삶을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것을 그들이 기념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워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셔서 그들의 삶의 장애를 제거해 주시고 그들의 삶의 평안을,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 십계명 돌판을 생각하면서 이 돌판이 어디에 보관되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돌판을 하나님의 그 법궤 안에 보관하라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것을 법궤 덮개인 시혼자에 막으시고 그 안에 두셨어요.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에 돌판에 들어가 있는 법궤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만나 항아리와 그리고 이 십계명 돌판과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죠. 이것은 모두 인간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던 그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인간의 그 범죄를 그 법궤에 넣으시고 그것을 시혼자라는 법궤에 덮개로 덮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시는 거죠.
즉 이스라엘에게는 그 법궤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그들이 어떻게 대항하고 범죄하였는지 깨닫는 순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들에게 삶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바라보게 하신 거죠. 즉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인자와 은혜를 천대까지 베풀어 주셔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그들에게 두 번째 기회를 허락하여 주실 것을 이 돌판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 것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지만 여전히 우리에게는 연약함이 있어서 우리는 넘어지거나 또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 수 있어요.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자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천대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삶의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 법궤의 의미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안에 인간의 범죄들을 모아두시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천사의 날개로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늘 거하기를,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해 주시기를 바라는 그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이 바로 이 십계명 두 번째 돌판, 또 하나님의 법궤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는 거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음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